2021년 장애인의 날 기념 UCC 공모전 특별상 이주연입니다.
네.
상품은 태블릿 PC고요. 공주시장애인종합복지관 이세민 드림.
예, 축하드립니다. <laughs> 네, 축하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 상품은 네, 받아주세요.
네, 상품은 말씀하신 <laughs> 네, 네, 축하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
네.
하나, 둘, 셋.
아, 그래서 되게 의미가 있게 내용을 담아주시고 애기가 너무 해맑게 그래서 되게 감동을 받았어요.
일반 아이들이 만나면은 다 이렇게 무서워하더라고요. 저 이상해 눈이 막 이래서 아, 저희 아이.
제가 참여하시게 된 동기를 한번 여쭤볼게요.
저는 큰 아이가 여기 장애인 복지관에 수업을 받으러 일주일에 한 번씩 다니는데 여기 포스터가 붙어 있더라고요. 아, 좋은 기회가 되겠다. 또 아이와 저와의 이런 추억들을 남길 수도 있고 또 시각장애인이라고 하면은 뭔가 불편하겠다, 안 좋겠다 이런 너무 불쌍한 인식으로만 보는데 아니다, 충분히 행복한 삶을 누리고 있고 밝고 잘 자라고 있다 이런 것들을 한번 보여드리고 싶었던 마음이 있었던 것 같아요.
그러시군요. 그러면 특별상의 주인공으로 이번에 이제 선발이 되셨는데요. 소감이 어떠신지 궁금해요.
저는 그냥 아이와 좋은 추억을 쌓고 싶은 마음에 지원을 했는데 되게 큰 선물을 받게 돼서 너무 감사합니다. 내년에는 더 많은 분들이 여기에 관심을 가지고 참여해 주셨으면 너무 좋겠습니다. <laughs> 네.
감사합니다. <laughs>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안녕하세요.
아름다워요. 다섯 글자 예쁜 말.